소리로 공부하는 녀석들 소공녀, 윤쌤과 함께하는 소공녀. 자, 오늘은 크리스트교 문화의 형성과 확산 공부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자, 유럽 부분은 여러분들 시험 범위에 포함이 될 때도 가장 문제 출제 비중이 높은 부분이죠. 그래서 꼼꼼하게 정리하셔야 되는데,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서유럽의 봉건사회 형성이라고 해서 뭐 게르만족의 이동, 프랑크 왕국의 발전, 그리고 봉건제가 어떻게 성립했는지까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히 이 프랑크 왕국과 서로마를 헷갈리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부터 선생님 설명 잘 듣고 복습해 보시기 바래요. 자, 여러분들은 앞단원에서 이미 유럽을 배운 적이 있죠. 자, 유럽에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배웠던 곳이 바로 로마 제국입니다. 로마가 한때는 지중해 주변을 제패할 정도로 엄청나게 강성한 대국이 됐었는데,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로마가 점점 쇠퇴하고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고, 결국은 동쪽의 동로마와 서쪽의 서로마 두 개로 나라가 분리가 됐었어요. 자, 그런데 그 이후에 이 동로마와 서로마가 각각 어떻게 되느냐? 동로마는 둘로 쪼개진 이후에도 천년이나 역사를 더 유지합니다. 이 동로마를 부르는 또 다른 이름이 바로 비잔티움 제국인 것이죠. 자, 그런데 서로마는 두 개로 쪼개진 지 채 백 년이 되지 않아서 멸망을 했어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배울 중세시대 유럽에는 서로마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서로마가 존재했던 그곳 서유럽 지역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서로마가 존재했던 곳의 북쪽, 그러니까 지금의 유럽의 가장 북쪽인 북부유럽 지역에는요, 게르만족이라고 하는 민족이 살고 있었어요. 이 게르만족들이 원래는 서로마 지역으로 뭐 일부가 내려와서 서로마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도 하고 뭐 크게 다툼이 없이 평화롭게 살았는데 언제부턴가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기가 바로 삼백 년대 말, 바로 사 세기 말이었죠. 사 세기 말에 게르만족들이 살고 있는 북부 유럽에 떼거지로 쳐들어온 이들이 있었으니 바로 훈족이라고 불리는 이들이었어요. 이 훈족들이 막 쳐들어와서 압박을 하기 시작하자 게르만족이 서로마의 영토로 대규모로 이동을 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자, 안 그래도 혼란스럽고 정치적으로 문제가 많았던 서로마는 점점점 타격을 받기 시작했고, 결국 이 게르만족들의 침입으로 인해 사백칠십육 년, 즉 오 세기 중후반에 서로마 제국은 멸망하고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자, 그러면 멸망한 서로마 땅은 누구의 차지가 됐느냐? 게르만족의 차지가 된 거죠. 게르만족들이 이 땅을 차지하고 나서 굉장히 다양한 왕국들을 만들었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프랑크 왕국이었고, 그 이외에도 뭐 서고트 왕국, 동고트 왕국, 왕국 등등등의 나라를 만들었는데, 프랑크 왕국을 제외한 나머지 나라들은 금방금방 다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프랑크 왕국은 용가리 통뼈인가? 어떻게 이렇게 자리를 확고하게 잡을 수 있었느냐? 가장 큰 이유가 바로 크리스트교를 받아들인 것이죠.
일찍부터 이 서로마에서 아, 크리스트교가 굉장히 중요한 종교구나 라는 사실을 간파했었던 프랑크 왕국의 지배자들은 크리스트교를 빠르게 받아들이고 그래서 이 로마 카톨릭교, 크리스트교의 협력을 얻어서 발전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프랑크 왕국이 중세 서유럽의 새로운 주인이 된 것인데, 자, 여러분들 교과서에 보면 카롤루스 대제는 뭐 어느 교과서에서나 중요하게 다루지만 이 프랑크 왕국의 그 전의 지배자들 카롤루스 마르텔 혹은 피핀 이런 존재들은 소개하지 않고 있는 교과서들도 있습니다. 시험에 잘 나오진 않으니까요. 학교에서 배운 친구들만 간단하게 정리하시면 돼요. 카롤루스 마르텔은 이 서로마 지역, 서로마가 있었던 프랑크 왕국 지역이죠. 이 서유럽 지역까지 침입한 이슬람 세력을 격퇴하면서 크리스트교 세계를 보호하는 역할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 피핀은 교황을 보호해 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중부 땅을 아예 교황이 여기를 다스리십시오 하고 교황에게 넘겨주면서 교회의 엄청난 지지를 얻게 되죠. 이렇게 점점 발전해가던 프랑크 왕국이 완전히 전성기를 맞이하게 된 건 바로 팔 세기 카롤루스 대제 때였습니다. 카롤루스 대제는요, 점점 영토를 확장해서 과거에 멸망한 옛 서로마 제국 영토의 대부분을 다 차지하게 됐는데요. 그 정복한 지역에다가 교회를 세우면서 크리스트교를 열심히 전파했죠. 자, 누가 감동을 받았겠어요? 크리스트교의 최고 수장인 교황이 엄청나게 감동을 받았겠죠. 그래서 이 교황이 서로마 제국 황제의 관을, 왕관을 가지고 있다가 이 프랑크 왕국의 왕인 카롤루스 대제에게 씌워주면서 당신이 진정한 서로마의 계승자입니다 라고 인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요 내용 굉장히 중요하니까 카롤루스의 업적으로 잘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그 외에도 뭐 학교도 설립하고 하면서 나라를 매우 발전시켰죠. 자, 이리하여 프랑크 왕국의 카롤루스 대제가 지배자였을 때 중세 서유럽에는 새로운 중세시대 서유럽의 문화의 기틀이 마련되는데 그 문화 요소 안에는 자, 어떤 것들이 섞였을까요? 크리스트교가 워낙 중요했으니까 크리스트교 문화, 그리고 프랑크 왕국은 게르만족이 만들었으니까 게르만 문화, 마지막으로 그곳에 원래 있었던 로마의 문화까지 세 가지가 합쳐져서 중세 서유럽 문화의 기틀이 마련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카롤루스 대제가 죽고 난 후에 이 자손들 사이에 결국은 권력 다툼이 일어나서 내부 분열이 발생하고요. 프랑크 왕국은 서프랑크, 중프랑크, 동프랑크로 분열되었죠. 참고로 서프랑크는 오늘날 프랑스의 기원, 중프랑크는 이탈리아의 기원, 동프랑크, 동프랑크는 오늘날 독일의 기원이 되었다. 이 내용까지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너무나 중요한 또 하나의 주제, 봉건제의 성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봉건제가 성립되기 시작한 건 프랑크 왕국이 분열된 이후부터였어요. 자, 프랑크 왕국이 안정적으로 잘 나갈 때는 사실 질서가 바로잡혀 있어서 별 문제가 없었는데 프랑크 왕국이 분열되었는데 여기에 추가로 다른 민족들의 침입이 일어납니다. 당시에 뭐 바이킹족, 그 외에 이슬람도 또 침략을 하고요. 마자르족도 침략을 하고요. 자, 이런 이민족들의 침입이 많아졌죠. 자, 그러자 굉장히 나라들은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힘이 있는 사람들은요, 자신의 땅, 자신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기사가 되어서 무장을 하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외부의 적의 침입에 대비하기 시작하는데 힘이 더 강한 존재와 힘이 그보다 상대적으로 약한 존재 사이에 서로서로 돕고 힘을 합치기 위해서 주종관계라고 하는 것이 맺어집니다. 자, 주종관계라고 하는 것은요, 힘이 더 센 주군과 그 주군으로부터 땅을 받은 봉신 사이에 체결되는 관계를 우리는 주종관계라고 얘기를 해요. 예를 들어서 힘이 더 강한 국왕이 어, 자기보다 힘이 조금 약한 뭐 기사들에게 봉토라고 불리는 땅을 나누어 주고, 그리고 땅을 받은 기사는 국왕에게 땅을 받은 대가로 충성을 맹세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둘 사이에 맺어진 관계를 주종관계라고 하는데요. 이 주종관계의 특징이 바로 쌍무적 계약관계입니다. 쌍무적 계약관계라는 말의 뜻은 무엇이냐? 서로 의무를 가지고 있다. 한쪽이 의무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이 관계는 계약이 깨지게 된다라는 의미죠. 이걸 바로 쌍무적 계약관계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주군에게서 땅을 받은, 즉 봉토를 받은 봉신은 그 땅을 다스리게 되는데 주군의 간섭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절대 받지 않습니다. 한 번 준 땅에 대해서는 주군은 간섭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봉신이 그 땅을 받고 자기 밑에 농노들을 거느리고 하나의 마을처럼 받은 땅을 운영하게 되는데 그것을 우리는 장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장원은요, 하나의 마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땅을 받았던 봉신이 장원의 주인, 즉 영주가 되어서 농노들을 다스리는 하나의 마을인 것이죠. 자, 이 안에는 방앗간도 있고 교회도 있고 대장간도 있고 뭐 농사짓는 땅도 있고 농노들이 사는 집도 있고 영주님의 성도 있었고요. 영주님은 주군의 간섭 없이 장원을 다스리면서 세금도 걷고 재판도 했었죠. 자, 그러면 여기에 살고 있는 농노들은 어떤 성격을 갖느냐? 농노는요, 영주님의 땅을 농사 지으면서 또 자신의 땅도 일부 소유할 수 있었어요. 자기 땅도 농사 지으면서. 그리고 당연히 영주님 소유의 땅 안에 살고 있으니까 영주님에게 여러 가지의 세금을 납부해야 될 거, 됐고요. 방앗간이나 대장간을 이용할 때도 시설 사용료를 영주님에게 지급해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 농노라고 하는 존재는 뭐 자기 땅도 있고 사실은 크진 않지만 집도 가질 수 있고 약간의 조, 어, 재산도 가질 수 있었는데 단 하나 조금 자유롭지 못한 게 있었으니 바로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었어요.
내가 살고 있는 장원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그 장원을 떠나서 다른 장원으로 이사를 가거나 이런 것들이 절대 불가능했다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군과 봉신 사이에 맺어진 주종관계, 그리고 땅을 받은 봉신이 장원을 운영하는 장원제, 이 주종관계와 장원제로 이루어진 중세 서유럽의 특징을 우리는 봉건제, 다른 말로 봉건사회라고 하는 것이죠. 자, 봉건사회가 도대체 무엇인지, 주종관계와 장원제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이해하신다면 이 부분은 공부가 끝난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정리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중세 서유럽 지역에서는 어떤 문화가 발전을 했는지 계속 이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뿅!